I don't like to get tired after running, so I just wanted to avoid jogging if possible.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오픽을 책임지겠습니다. 오픽 당직사관 노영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질문은요, 계기 관련된 질문이거든요. 오픽에서 어떠한 계기로 이것을 좋아하게 됐니? 라는 질문이 나오는데요. 서비에서 보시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것들도 억지로 고르기 때문에 계기로 좋아했냐고 하면 사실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만능 답변 하나 template 있게 되면 답변을 좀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쉬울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한번 끝까지 한번 봐주시겠나요? 자, 첫 번째로 이 순서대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나는 이것을 과거에 좋아하지 않았다. 두 번째, 어떠한 계기가 생겼다. 어떠한 사건이 되겠죠. 세 번째, 그 사건 이후로 한번 해봤더니 막상 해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래서 이러한 여파가 있었다. 네 번째, 나는 이거 없이 못 산다. 지금도 이거 매일매일 한다. 이 정도로 답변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요즘 많이 조깅하시죠? 저 같은 경우에도 조깅은 과거에 정말 정말 싫어했어요. 왜냐면 뛰면은 땀 많이 흘리고 진짜 그냥 피곤하고 그 다음에 그냥 냄새 나는 거 너무 싫었거든요. 근데 아시잖아요. 코로나. 코로나가 일어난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헬스장 닫았죠. 우리 나가서 운동해야 되는데 살은 많이 쪘죠. 그러니까 친구가 야, 너 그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살찐다. 한번 나가서 나랑 한번 뛰자라고 했는데 그냥 솔직히 그냥 기분은 좀 맹맹했던 거죠. 그런 상황에 제가 뭐 일단 한번 해보자 하고 나갔어요. 근데 막상 뛰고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바깥에 경치도 너무 예쁘고 공원도 너무 좋고 그냥 스트레스도 풀리는 거예요. 그 이후로 제가 그 친구랑 매일 조깅을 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조깅은 이제 제 인생의 큰 삶이 된 것 같아요. 진짜 조깅이 짱이에요. 한번 조깅 하시는 걸 추천해요. 라고 한국어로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근데 제가 과연 조깅을 좋아할까요? 뻥입니다. 네, 뻥이에요. 뻥이고요. 여러분들도 뻥을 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뻥을 치시면 되죠. 제가 말한 거를 영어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갈 수 있어요. Well, as I said in the survey, I actually enjoy jogging. But let me tell you something though. Actually, in the past, I hated jogging. There are so many reasons, but uh, one of the reasons was that I don't like to get sweaty and I don't like to get tired after running. So I just wanted to avoid jogging if possible. But you know, things happen. For example, COVID nineteen happened and I was like, hmm, gaining weight and gyms were closed, so I couldn't go work out. So one of my friends were recommending me that I should go jogging, and I was like, hmm, I'll just give it a try. But then I actually didn't want to, but I just gave it a shot. But this is what happened. When I actually went outside, it was super, super nice. The park was so beautiful, and I thought I was relieving all kinds of stress from work and study.
And ever since then, I feel like jogging became a big part of my life, and I've been going to jogging with my friends ever since then on a daily basis. So how about you all? Why don't you guys go jogging if you're under stress or if you're feeling a little bit under the weather? I totally recommend you jogging. 이런 식으로 조깅을 추천한다는 느낌으로. 자, 다시 정리할게요. 과거에는 나는 싫어했다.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그런데 한번 친구가 권유를 했죠. 어떠한 이유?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했냐? 한번 그냥 모르겠다 한번 했더니 어땠나요? 기분이 너무 좋아서 사- 그때 이후로 조깅이 나의 삶이 됐고 계속 즐기게 되었다 라고 답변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게 조깅에만 해당될까요? 아니죠. 걷기도 마찬가지예요. 걷기 하, 하면은 아무래도 피곤하죠. 땀 흘린다는 얘기는 빼고 걷게 되면은 뭐 발도 아프고 이런 정도만 추가하면 되겠고요. 발 아파서 안 하려고 했는데 해보니까 좋았다. 마지막 부분 다 똑같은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음악은 왜 좋아하게 됐냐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조깅을 하다 보니까 음악을 듣게 된 거죠. 조깅을 하는 상황에 음악을 듣게 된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기분이 안 좋았었는데 음악을 들어보니까 막상 기분이 좋아서 친구의 권유로 음악을 듣게 되었고 그때 이후로 음악을 계속 듣는다. Ever since then, I've been listening to music at all time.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변 범용성이 상당히 넓거든요. 근데 물론 이렇게 꼭 답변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 정도 패턴 로직만 잡고 이야기하시면 모든 문제가 조금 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initially, when did you initially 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쉽게 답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이 조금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도움 안 되셨으면은 메시지 주세요. 제가 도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남겨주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카톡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